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오늘은 우산 챙겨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는데요. 충청도의 눈은 아침에는 소강 상태를 보였다가 낮에 다시 눈과 비가 시작돼 점차 충청이남 전역으로 확대되겠고요. 서울과 경기 남부, 강원 영서 남부는 늦은 밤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한편 오늘 어제보다 높은 기온에 추위가 누그러지면서 평년 수준을 되찾겠습니다. 눈과 비는 내일 새벽 대부분 그치겠고 강원 남부 지역으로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양은 비는 5mm 미만, 눈은 1에서 3cm 예상되고요. 산간 지역은 5에서 10mm의 비가 5cm 내외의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지수는 전국이 종일 보통 수준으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중부 일부 지방을 중심으로 흐린 하늘 보이고 있고요. 충청도로 약하게 눈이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고요. 중부지방은 아침까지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에 흐리고 서울과 경기 남부, 강원 영서 남부는 늦은 밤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춘천 6도 예상됩니다. 강원 영동은 구름 많다가 흐려지겠고 속초 강릉 6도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청 이남은 오후부터 점차 눈이 확대되겠고 광주 7도, 대구 8도의 낮 기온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겠고요. 남해상에서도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새벽 눈이 그쳤다가 저녁부터 경상도를 제외한 전국에 다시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요. 일요일 아침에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3일절에는 구름만 지나면서 야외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k.